다른 지역에서는 어제도 서리가 내렸다고 하는데 우리 지역은 어제도 상강인 오늘도 서리가 내리지 않았죠. 서리가 내리더라도 피해를 입지 않도록 이렇게 비닐을 씌워줬습니다. 서리가 내린다고 해도 이쪽은 피해를 안 보죠. 어제 비닐막을 전부 씌워줬기 때문에 이제 익어가는 일만 남았습니다. 빨리빨리 익어가라. 조만간 이제 고동색이나 주황색을 띠면서 익어갈 것으로 보입니다. 삼 킬로그램는 넘겠죠. 아주 크게 지금 달려있는 카사바나나. 하여튼 이 천장에도 그리고 여기에도 카사바나나가 달려 있습니다. 그런데 일조량이 한국은 부족하죠. 브라질 원산의 열대 과일이라 한국에서는 키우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